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산딸기 이 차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오늘 산딸기를 따러 갔는데 가시가 찔려서 먹는 게 더 많아요. 많이 먹어버리고 이렇게 조금 가져왔어요. 조금 가져왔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 산딸기는 물에 담그면 안 돼요. 이게 이미 꼭다리가 따져 있기 때문에 물에 담가버리면 비타민씨가 다 파괴가, 물로 다 빠져나와서 파괴가 되거든요. 그래서 이 산딸기는 이렇게 물로 씻는 듯이 먼지만 떠는 식으로 해서 이렇게 물을 빼주셔요. 툴툴 털어서. 진짜 이거 딸 때 아주 그냥 손에 다 찔리고 이 맛있는 딸기를 못 먹게 가시들이 있어서 힘들었어요, 아주. 근데 그냥 입에로 들어간 게 아마 배가 되고 조금 따왔어요. 그래도 조금 따와서 다 먹지 않고 조금 따와서 보여드려 보려고요. 이 산딸기는 뭐 냉동에 저장할 수가 없어요. 그냥 빨리 먹는 게 남는 거예요. 빨리 드시지, 빨리 드시지 않고 좀 두고 드시려면은 잼으로 하거나 뭐 이제 꿀하고 섞어서 담궈 놓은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자, 비타민이, 비타민씨가 풍부한 산딸기. 이 산딸기 가시들이 많아서, 그리고 요새 이렇게 산딸기를 막 그 따로 다니는 사람들도 없어. 너무 이제 먹는 것도 풍부하지만 따기가 너무 힘들어요, 오늘. 자, 산딸기를 한번, 예, 그래도 오래 먹을 수 있도록 담아 볼게요. 비타민씨가 아주 풍부한 산딸기. 자, 산딸기를, 이거 엄청 달아요, 산딸기는. 설탕 반, 설탕 반, 음, 꿀 반, 꿀 반으로 해서 좀 담아 볼게요. 산딸기는 달아니, 다니까 설탕을 많이 치지 마세요.
얘를 이렇게 섞어주면 돼요. 이 귀한 산딸기. 얘가 따로 가서 그냥 아주 막 모기에 물리고 그래도 맛있어가지고 입으로 들어가는 거는 이 배에 배를 꺼내놔요. 아마 오늘. 오늘 비타민C가 풍부한 산딸기를 많이 먹고 내려왔네요. 근데 산들이 너무 우거져 가지고 갈 수가 없어요, 진짜. 귀한 산딸기를. 비타민C가 풍부한, 우리 몸에 비타민C가 풍부하면 감기가 안 걸리죠. 맛있는 이런 비타민C 풍부한 귀한 산딸기. 자, 보여드려 봅니다. 이걸 병에 담아 놓으시고 갈아서, 갈아서 드셔도 되고, 또 뭐 다른 뭐 과일 갈을 때 함께 조금 섞어서 갈아 드셔도 참 맛있어요. 자, 귀한 산딸기를 보시고 건강 챙기시고 우리 화이팅 하며 사시게요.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을 눌러주세요.